네, 이제 시간이 별로 안 남았네요. 안 남았고요. 한번 이제 시간이 별로 안 남으셨는데 한번 일반 방송을 제가 오늘 요번에 이제 못 해가지고 <clears throat> 시간이 별로 안 남았는데 여기 이제 구간에서 꼭 찍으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이제 시간이 별로 안 남았습니다, 님들. 일반 방송 못 했는데 이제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네, 보시면 지금 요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이 1206회차 때 2324, 그 다음에 1207회차 때 21, 22, 요런 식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23, 24, 21, 22. 그러면 요거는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22, 23번, 예, 23번, 그 다음에 201, 2, 23, 이건 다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22번. 그러면 요번 주에는 31번이 아니라 29, 30번에서 무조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님들. 한수가 무조건 이제 가능성이 높아요. 요런 20번하고 31번은 거의 나가리 숫자고요. 20번하고 31번은 나가리 숫자고, 29번하고 30번 중에서 아마 이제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한수. 한수. 네, 요것처럼 23, 24, 21, 22, 29, 30, 22, 23, 201, 2, 23 다동분에서 한수, 29, 30, 31, 29, 30, 29, 30, 29, 30 중에서 이번 주 한 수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네요. 네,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요. 네. 혹시 다들 여기 보시는 분들 혹시 찍으셨나요? 여기 구간? 여기 구간 29, 30 여기서 한 수라도 찍으셔야 될 텐데 제 예상으로는 찍으셨나요? 찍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laughs> 한 수라도 찍으셔야 됩니다. 여기 구간은. 네, 여기 구간은 어쨌든 간 한 수라도 찍으셔야 돼요. 29, 30. 네, 찍으셔야 되는 구간이고, 네, 아직 시간이 있어요. <laughs> 30분이 남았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아예 모르시겠다면 거의 한번 1대1로 한번 찍으셔도 가능성이 있는 숫자예요. 네, 제 예상으로는 가능성이 높은 숫자니까 잘 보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그렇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목요일날 방송을 못 했는데요. 필출 코스가 있어요. 필출 코스가 있는데 이제 되게 강력한 필출 코스예요. 3끝이에요. 3끝. 3끝 이것 또한 조합이 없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3끝이. 이 3끝도 마찬가지로 조합이 없으시면 안 돼요. 3끝도 마찬가지로 조합이 없으시면 안 되는데, 넓게 잡아서 2, 3, 3, 3, 4, 3에 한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 수 정도가 있습니다. 2, 3, 3, 3, 4, 3 중에서 3끝이 하나가 있어요, 님들. 3끝이. 3끝이 존재를 합니다. 여기서 딱 한 수가 있습니다. 돈끝으로는 못 나와요. 네, 딱 한 수가 있어요. 3끝 또한 필출로 보셔야 돼요. 네, 필출로 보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3끝 또한 여기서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매우 높습니다. 찍으셨나요? 3끝? 3끝 찍으셔야 되는데. <laughs> 3끝 가져가셔야 되는데. 네, 요 3끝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 서비스 30분 남았는데요. 네, 29, 30 중에서 한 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한 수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상끝도 마찬가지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상끝도. <laughs> 4대 가져갔어요. 아마 이 상끝 중에서 여기 중에서 나올 겁니다. 네, 여기 중에서 나올 거예요. <laughs> 여기 중에서 이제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요. 네. 그리고 또한 29, 30 중에서 이제 한 수가 나오는 이제 흐름입니다. 님들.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 드리려고 제가 아직 8시가 마감이잖아요. 네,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려고 방송을 켰어요. 목요일 날을 이제 제가 방송을 못 켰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보셔야 되는 구간, 네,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요것들이 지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근데 요거를 따지면 요 20번하고 31번은 찍으시면 안 되는 구간이죠. 20번하고 31번은 안 되는 구간입니다. 네. 제가 방송을 못 켰기 때문에 하나 보여드리죠. 예, 하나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방송을 못 켰기 때문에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목요일날 이제 방송 켰었어야 되는데 이제 시간도 이제 30분 정도 남았는데 어떤 상끝이 나올까요? 네, 어떤 상끝이 나올까요? 이제 보겠는데요. 자, 요런 상끝이 나옵니다. 요런 상끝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랑 요거 중에서, 요거랑 요거 중에서 나오게 돼요, 님들. <laughs> 근데 둘은 동물이거든요. 예, 요거랑 요거 중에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요거냐 아니면 요거냐. 네.
네. <laughs> 그러면 좀 이따가 이제 오늘 간단하게 방송 있으면, 네, 또 키겠습니다. 일반 방송. 네, 일단은 이렇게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